안녕하세요 여러분, 담쓰입니다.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찐으로 탈탈탈 털어서 바닥까지 다 쓴 공병템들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. 먼저 첫 번째 클렌저부터 코스알엑스 퓨어핏 시카 크리미 폼 클렌저. 폼 클렌저는 사람마다 좀 취향 차이가 있죠. 부드럽게 세정되면서 촉촉한 마무리감 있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쫀쫀한 거품으로 뽀득뽀득하게 닦아내는 거 좋아하는 분들도 계신데, 저 같은 경우에는 후자예요. 저는 아무래도 복합성 피부고 또 이제 여름 다가오잖아요. T존에 기름이 정말 말도 못하게 <laughs> 많이 끼거든요. 이니스프리 화산송이 클렌징 폼을 몇 년을 썼어요. 굉장히 오랜 기간을 쓰다가 새로운 클렌징 폼을 좀 써보고 싶어서 최근에 계속 계속 갈아타면서 쓰고 있거든요. 라로슈포제 에파클라, 라로슈포제 똘러리앙, 마녀공장 클렌징 폼, 그 다음에 비운 게 이 코스알엑스 클렌징 폼이고 지금 사용하고 있는 거는 닥터지. 라로슈포제 에파클라랑 마녀공장 클렌징 폼 요 두 개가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. 거품이 되게 조밀조밀해요. 풍성하고 크리미하게 일어나는 그런 쫀쫀한 거품 있죠. 이런 거품이 나는 애들이 확실히 세수했을 때도 좀 깔끔하게 뽀도독하게 씻겨나는 느낌이 있어서, 반대로 이렇게 뽀드득한 거 싫다, 좀 촉촉한 게 좋다 하시는 분들은 똘러리앙이나 지금 제가 사용했던 코스알엑스 닥터지 제품도 좀 촉촉하게 마무리되는 편이더라고요. 다시 하나를 재구매해라 하면은 저는 마녀공장. 전성분에서 정제수보다도 글리세린 함량이 더 높아요. 폼 클렌저인데 보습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거든요. 뽀득뽀득 씻은 것 같은데 그 화산송이 썼을 때만큼 얼굴이 당기진 않았어요. 여러분은 퍼스트 세럼 쓰시나요? 20대 때부터 정말 오랫동안 이 그린티 씨드 세럼을 썼는데 엄청 시원하고 맑게 우린 녹차를 얼굴에 이렇게 콸콸콸콸 부어주는 그런 느낌? 그러니까 너무 청량하고 산뜻하면서 피부가 좀 개운해요. 첫 단계 퍼스트 세럼으로 얘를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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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많이 사용을 했는데 최근에 이걸 써봤어요. 제너럴컨셉 밸런싱 리퀴드. 아우라엠님이 직접 만든 브랜드의 제품인데요. 제형을 딱 테스트를 해보니까 아, 이건 퍼스트 세럼 각인데? 그린티 씨드 세럼이 수분 9에 유분 1? 아니야, 수분 9.5에 <laughs> 유분 0.5 요 정도로 완전 수분 그 자체의 느낌이면은 밸런싱 리퀴드는 수분 8에 유분 2? 이름 그대로 유수분 밸런스가 너무 좋고 제형이 정말 피부에 싹싹 먹어 들어가요. 퍼스트 세럼이 보습감을 가져갈 수 있는데 제형이 가벼워지면은 이런 느낌으로 나올 수가 있구나. 저는 이 밸런싱 리퀴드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너무 잘 써서 제가 아우라엠님한테 200ml 대용량을 만들어 달라 그랬어요. 이게 지금 50ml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되게 헤프게 빨리 써가지고 이거는 무조건 대용량이 나와야 된다. <laughs> 아이오페 바이오 포텐셜 크림이랑 라네즈 워터슬리핑 마스크. 이거는 정말 환상의 꿀조합. 이거 두 개 같이 바르고 자고 일어난 날은 피부가 곤약 같아요. 곤약. 탄탄한데 그 안에 물이 탱글탱글 다 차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바이오 포텐셜 크림이 얼굴을 딱 잡아주고 있는데 이 슬리핑 마스크의 수분이 사이사이 다 스며들면서 밤새도록 물탱크를 돌려준 것 같은, 저는 이 두 개 조합이 너무 좋았어요. 워터 슬리핑 마스크 같은 경우에는 제 엠병템이에요. 굳이 딴 걸로 갈아탈 생각 없고 요거는 계속해서 사용을 할 생각인데, 바이오 포텐셜 크림이 지금부터 여름까지 쓸 생각을 하니까 약간 무거울 것 같아요. 저 여름에 쓸만한 탄력 크림이 뭐가 있나 지금 사실 찾는 중이에요. 저는 피부 진정보다는 탄력이 더 중요한 사람인데 요즘 왜 이렇게 절 위한 화장품이 안 나오는지 <laughs> 모르겠어요. 다들 시카만 찾나 봐. 다 찾은 다음에 나중에 한번 유튜브로 소개를 쫙 해드릴게요. 다음 공병은 바이탈뷰티 슈퍼콜라겐 에센스입니다. 제가 얼마 전에 피부관리 후에 좀 콜라겐 boosting 받고 싶어서 이 제품 먹고 있다고 소개를 드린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 PPL이 들어왔어요. <laughs> 이거는 운명의 데스티니다. 원래도 먹고 있었던 거 우리 쓰담님들은 아시죠? 역시나 한 박스 싹 클리어를 했고, 이거 다 먹고 나면 또 내돈내산해서 올해 1년은 아무튼 꾸준히 먹을 생각이에요. 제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올해는 진짜 피부에 돈을 안 아낄 생각이에요. <laughs> 바이탈뷰티 콜라겐이 다른 콜라겐에 비해서 가격이 좀 비싸요. 그럼에도 제가 이걸 계속 먹는 이유가 식약처에서 기능성 인정을 받은 콜라겐이거든요. 식약처 인정 못 받은 콜라겐은 그냥 일반 식품이에요. 건강기능식품 마크가 있어요. 요거 확인. 어차피 돈 쓰는 거, 이왕 내가 먹는 거 <laughs> 좋은 거 먹어야죠. 세라마이드 증가라든지 주름 깊이, 수분 함유량, 총체적 피부 탄력 등 12가지 지표에서 피부가 개선되었다는 임상 결과도 가지고 있고요. 그리고 또 마음에 드는 포인트가 뭐냐? 액상이라는 거. 액상으로 된 걸 먹어야 몸에 흡수가 더 잘 되잖아요. 이게 비린내도 안 나고 달콤한 자몽 망고 맛이라서 먹기 되게 편해요. 자기 전에 요거 원샷 딱 때리고 비타민 같이 먹고 자면 든든하죠. 내가 자는 동안 뭔가 이 콜라겐이 다 차오를 것 같은 그런 느낌? 근데 그런 날 있어요. 다음날 되게 중요한 일정이 있어서 이 콜라겐을 한 두세 병 먹고 싶은 거예요. 근데 이게 1일 권장량인지 뭐 더 먹어봤자 효과가 없는 건지 그냥 혼자 좀 궁금했는데, 이번에 PPL을 <laughs> 하는 김에 궁금해서 제가 담당자님께 한번 여쭤봤거든요.
해당 제품은 1000mg의 콜라겐을 함유한 제품으로 한 앰플로 충분한 효과가 입증이 되었기 때문에 하루에 한 앰플을 꾸준히 드시는 걸 더 추천한다.
고 합니다. 역시 많이 먹는 것보다 꾸준히 먹는 게 더 중요하다. 뭐 시중에 콜라겐 화장품들 같은 것도 많이 나와 있지만 아시죠? 그거 진피까지 안 내려가는 거. 콜라겐은 먹어야 됩니다. 여러분 챙겨 드세요. 여기까지 저의 공병템을 쭉 소개해 드렸었는데 여러분들 보시고 좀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<laughs> 댓글 남겨주시고요. 그럼 저는 또 유익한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하고 다시 만나요. 안녕!